여보, 이거 어떤 공 치면 될까?
뒤돌 대회전 치면 되지.
느낌이 어때요?
그냥 치면 되지.
한번 쳐보세요. 참나.
아, 응.
만만해 보였지? 이 공이 얼마나 만만하지 않은 공인지 내가 확인시켜줄게. 형님, 이거 뒤돌 대회전 칠만하지 않으세요?
네, 칠만한데요.
한번 보여주십시오. 와우 와우! 고생하셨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이번엔 큐플 형님, 이 뒤돌 대회전 어떠세요?
칠만한데요?
좋습니다. 한번 보여주십시오. 어. 아까비. 자, 이번에 마큐리 형님, 이 뒤돌 대회전 칠만 하시죠? 이거 성공하면 선물 드리겠습니다.
칠만하죠, 이 정도면. 도전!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자, 이번에는 내눈 누나 뒤돌 대회전 선물 드립니다.
칠만한데? 나 성공해도 돼요? 오케이.
이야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여보 포함해서 다섯 명 다 실패했지?
응.
얼마나 어려운지 알겠지?
그러면 오빠가 한번 보여줘.
오케이, 알았어. 잘 봐.
응?
이 공은 의외로 쉬워 보이는데 은근히 어려운 공이야. 포지션의 배치는 어디냐면 이 일적구가 삼 다시 오 라인에 걸리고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세 칸인 경우에는 웬만하면 키스예요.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. 백스윙을 길게 했다가 두껍게 치면서 놔둬야 됩니다. 이렇게. 지금처럼 쳐야만 키스 타이밍이 빠지게 됩니다.
오, 오, 응.
이해했죠? 우리 여보를 포함한 다섯 명은 지금 다 퀴즈를 어떻게 했냐면 짧게 백스윙을 하다가 찌르는 순간 힘을 썼어요. 그러면 일적구 분리각이 커지면서 키스가 납니다.
음, 네.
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백스윙을 크게 하다가 탁 놔주는 느낌으로.
음,
오, 그렇지. 잘 밀었어요. 두껍게.
야, 오, 음, 음, 화이팅!
오, 힘이 조금 약하지만 너무 잘 쳤습니다. 알고도 어려운 공입니다. 절대 실전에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. 화이팅!